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자살예방교육협회의 교육본부장, 사단법인 아동복지운동본부의 전임교수직을 맡고 있으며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의 시민옴부즈만 오아시스 지식마스터 송파구 보육정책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자살 예방과 관련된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활동으로는 초, 중, 고등학교를 방문하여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살 예방 교육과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교육과 강의를 통해서 한 명의 학생에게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비해서 학교폭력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작년 하반기 교육부에서 초, 중고생 사백십만 명을 조사하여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천십이 년도에는 피해 응답률이 팔 점 오 퍼센트, 이천십삼 년도에는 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일 점 이 퍼센트로 현저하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학교 폭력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높아졌고 학교에서는 의무적으로 예방교육을 실시하는 등 다양한 노력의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학교폭력이 숫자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것은 다행이지만 여전히 학교폭력이 발생하고 있고 피해자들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폭력의 피해자는 초기에는 가해자에 대한 엄청난 분노와 적개심에 시달립니다. 문제는 피해자 대부분이 이 감정을 지-, 지각하지 못하거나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학교폭력이 가해자보다 피해자 본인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피해 사실에 대한 분노를 자기 자신에게 돌리면 극단적인 경우 우울증에 빠지거나 자해 또는 자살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학교폭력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가족과 피해 학생이 속해 있는 공동체에 심각한 후유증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심각한 사안이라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선 평소에 아이들에게 학교폭력 피해가 발생하였을 시 반드시 부모님, 선생님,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아이 혼자 고민하다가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학교폭력은 혼자 힘으로 극복하기에는 무척이나 어려운 사안입니다. 부모님께서 학교폭력의 사실을 알았다 할지라도 반드시 전문가와 함께 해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학교폭력을 당했을 시에는 신속하게 주변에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학교폭력은 한번 시작되면 지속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초기에 대응하여 바로잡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학교폭력의 피해가 발생하는 즉시 선생님 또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각 학교에는 학교폭력 대책 자치위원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는 학교폭력이 발생하여 접수되면 학교폭력 담당 선생님 등 여러 선생님들로 구성된 위원회에서 비공개로 피해 학생을 보호 및 공정하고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위원회입니다. 학교폭력 발생 시 피해 학생과 부모님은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만약 보복이 두려워 부모님, 선생님께 말하기 힘든 경우에는 외부 기관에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일칠 학교폭력 예방센터입니다. 일일칠 신고센터는 경찰청 소속으로 학교폭력 접수 시 긴급 구조, 수사, 법률 상담 등을 원스톱으로 처리해주고 전담 경찰관이 배정되어 피해 학생을 지원하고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주는 기관입니다. 국번 없이 일일칠에 전화 또는 문자, 인터넷 등으로 신고하여 반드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아이에게 정서적으로 안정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도움을 주겠다는 말로 안심시켜 주시고 담임교사 또는 학교폭력 담당교사와 상의하여 학교에서도 아이가 보호받을 수 있도록 긴밀하게 협의해야 합니다. 아이가 불안해하면 필요한 경우 등하굣길에 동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심신의 상처를 입지 않았는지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에게 심리 상태를 포함한 종합적인 건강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피해 학생 상당수가 피해 후유증에 시달리거나 장기적으로 정서적 문제에 시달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정신건강 전문의의 의견을 참고하고 치료를 받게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학교폭력 예방은 한두 가지 처방으로 단기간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예방을 위해서 사회적인 관심과 협력이 필요합니다. 학교폭력은 원천적 차단을 위한 물리적, 사회적 환경을 조성하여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캠페인의 전개 등 홍보활동 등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제도 및 활동과 더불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학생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즉, 학교나 경찰 등 관계기관에서 학교폭력이 발생했을 때 대처가 중요합니다. 피해자와 가해 학생에게 학교폭력이 발생하면 반드시 처벌되고 학교와 관계기관이 공정하고 신속하게 해결해 준다는 사실을 알게 해야 합니다. 피해를 당했을 때 신고하면 반드시 가해 학생이 처벌되고 해결된다는 믿음을 우리 학생들에게 인식시켜 줘야 제이 차, 삼 차 피해가 발생되지 않고 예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상시 우리 학생들에게 예방교육과 홍보 등을 통하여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알려주고 책임, 처벌 등이 엄격히 적용된다는 사실을 교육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친구들을 서로 존중하는 것이 본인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인성교육 등을 통하여 정서적인 공감을 형성하는 것도 중요한 예방활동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들을 힘들게 하는 모든 것이 다 원인이 되고 죽고 싶은 충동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로 우울증과 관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별이나 사별, 실직이나 파산 같은 경제적 어려움, 외로움, 스트레스, 사회적 이슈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우울증이 아니라면 초기에는 자기관리를 통해 스스로 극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를 많이 마시고 독서나 명상, 휴식, 운동, 요가 등 또는 친구와의 상담 등이 좋은 대처 방법입니다. 그리고 자살 예방 관련 기관의 전화 상담 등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시적인 충동이라면 상담을 통하여 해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울증이라고 생각이 되면 전문의의 약물 치료와 더불어 정신치료적 접근을 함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증상 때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자살은 주변에서 관심을 갖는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살한 청소년들을 보면 학교 친구에게 자살 생각과 계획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언어적으로 표현하거나 비언어적 몸짓으로 신호를 보내어 도움을 요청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최근에 힘든 일이 있었니? 몹시 힘들어 보이네 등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들어주기입니다. 고민을 공감하며 진심을 다해 이야기를 들어주고 지지해주는 것입니다. 단, 비판하는 등의 행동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정서적으로 안정시킨 다음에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살에는 이중성이 있습니다. 즉, 죽고 싶은 마음과 누군가가 자신의 손을 잡아주기를 바라는 살고 싶은 마음이 동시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자살의 이중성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자살의 징후가 발견된다면 도와달라는 의미이므로 관심을 갖고 들어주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자살의 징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언어적 징후입니다. 나는 더 이상 사는 게 의미가 없어. 이게 마지막 문자일 것 같아. 등의 자살을 암시하는 언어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행동적 징후입니다. 본인의 물건을 정리하거나 아끼던 물건을 나누어주는 모습을 보이거나 또는 오랫동안 만나지 않았던 친척이나 친구들을 찾아간다든지 하는 행동의 징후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징적 징후입니다. 평소에 보이지 않았던 폭식을 한다거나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말수가 적어지고 혼자 있으려 하거나 평소와 다른 생활 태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자살의 징후를 보이고 자살에 대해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지금 죽을 만큼 힘이 드니 누가 나를 좀 도와달라는 메시지입니다. 이럴 때 주변에서 작은 관심과 도움의 손길을 내민다면 자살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희망의 전화 일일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보건복지 관련 정보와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실직이나 질병에 의해 생계가 어려울 때 지원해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건복지부와 지자체에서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는 전화 상담을 비롯하여 필요한 경우 대면 상담 및 의료기관 치료 서비스도 지원하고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 도움을 요청하여 상담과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살한다고 모든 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의 잘못된 선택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에게 커다란 슬픔과 죄책감을 안겨주고 그들을 평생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반드시 행복한 날이 올 겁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죽을 만큼 힘들겠지만 친구나 부모님 또는 상담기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우선 초, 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자살 예방 교육과 학교 폭력 예방 교육의 강의를 계속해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살 예방 강사 양성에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많은 자살 예방 강사들이 배출되어 자살이 없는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는 자살률이 십 년째 일 위라고 합니다. 국가적인 불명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살은 한 개인의 문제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국가와 사회 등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소설가가 말했듯이 자살이란 강렬한 삶에 대한 갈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주변에서의 작은 관심으로 자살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시고 전문기관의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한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